아이랑 가면 천국되는 여행지 베스트 5. 가족여행 어디로 갈까 고민되시죠? 아이랑 가면 딱 좋은 해외여행지 베스트 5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푸꾸옥. 빈펄 사파리 워터파크 그리고 해변 리조트까지 올인원 휴양지. 팁 사파리는 오전에 가면 동물들 볼 수 있어요. 두 번째 괌. 짧은 비행시간이라 가족 여행지 인기 1위. 아이 친화 해변 아쿠아리움 쇼핑센터까지 한 번에. 팁 DFS몰 무료 셔틀버스 이용하면 교통비 절약. 세 번째 하와이. 와이키키 해변 스노클링 거북이 체험까지 가족 만족. 팁 키즈클럽 있는 리조트 고르면 부모도 여유 만끽. 네 번째 오사카. 유니버셜 스튜디오, 닌텐도 월드, 놀이와 먹기 한 번에. 팁 놀이기구 대기는 앱으로 체크 후 이동하세요. 다섯째 싱가포르. 센토사섬 나이트 사파리, 가든스 바이 더 베이까지 아이 맞춤 체험 가득. 팁 MRT 버스 연결 유모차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. 이 다섯 곳이면 가족 여행 끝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